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BF 소드로 먹을게요. 애쉬가 3마리가 나왔네? 이거 BF 소드 많겠다. 그 11을 1.5배라고 그 증강체가 하나가 있는데 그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야, 이거 말고 1.5배. 그렇지! 잠깐만. 보시면은 전투 라운드 시작 시 11의 공격력 42마다 1원을 획득을 해요. 그래서 공격력 42마다 1원이기 때문에 이 BF 소드 두 개로 공격력을 이제 늘려버리면은 당연히 어마어마하겠죠? 주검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레벨업 치고 무한대 팀도 받아버리자. 앞라인에 나왔네, 무한대 팀이. 자, 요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람머스 앞라인 하나 넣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그 애쉬가 이성이 붙은 애가 특등사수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이게 공격력이 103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특등사수로 점점 더 올라가고 있는데 이게 특등사수도 1.5배가 터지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42 곱하기 3은 몇이야? 126이거든요? 이게 126까지 안 됐네요. 이러면은 2원만 떨어지겠다. 오, 이런 식으로 2원이 떨어집니다. 근데 이게 번역이 잘못된 게 뭐냐면은 람머스도 그냥 올릴게요. 리신으로 선이 받아도 되긴 하는데 람머스 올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번역이 잘못된 게 뭐냐면은 이거 보시면은 플레이어 전투 라운드 시작 시 돈을 준다고 돼 있잖아요. 준비 라운드에 돈을 받습니다. 이거 번역이 잘못됐어요. 돈. 아, 너무 좋은데? 구원보다 워모그 가는 게 지금 당장에는 더 세거든요. 초반이라서 아직. 근데 최종 조합까지 생각을 했을 때는 구원이 더 좋으니까 그냥 구원 만들겠습니다. 판테온 이성 좋아요. 야, 턴마다 2원씩 주는 거 개꿀인데? 그쵸? 지금 교환회장 받고 있는 거나 똑같은 거거든요? reroll을 안 쳐도 되는 교환회장. 이거는 있어요. 지금 돈 안 나오죠? 보시면은 이건 creep이라서 돈이 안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플레이어랑 전투가 있는 준비 라운드에 돈을 먹습니다. 지금 여기서 돈이 나옵니다. 오히려. 그쵸? 이런 식으로. 자, 레벨업 치고 일단은 람머스 두 마리 올릴게요. BF스도 하나 더 나왔네? 오케이, 나이스. 아, 앞라인이 굉장히 든든해졌습니다. 이게 그 무한대 팀으로 한 마리가 판테온이 더 있기도 하고 람머스 두 마리 있다 보니까 든든한, 그렇지, <laughs> 든든한 맛이 있죠. 이런 식으로. 자, 이게 126 되면은 안 되네. 계속 조금씩 한 끗 차이로 계속 안 되네. 126 되면 어떻게 되는지 좀 확인하고 싶은데. 특등사수 문장에 11을? 5 특등사수 가봐 한번. 아, 이거 솔직히 별로거든요. 특등사수 솔직히 좋진 않은데 한번 가봅시다.
그래서 119에다가 공격력 126만 되면은 일단 확인 가능. 125네요. 이거 126 되겠다. 자, 이거 공격력 132 됐거든요. 이게 42 단위로 1골드니까 이게 특등사수로 올라가는 데미지도 적용이 된다면은 다음 턴에 3원이 나와야 됩니다. 아, 특등사수로 올라간 공격력은 적용이 안 되네요. 쉔이 나왔어? 돈 2원 뽑아왔고 워모그 하나 올려주고, 일단 무한대팀 하나가 트페나 궁즈리얼 먹어야 되는구나. 어휴, 한참 뒤에 얘기네. 여기 심상치 않은데? 아, 근데 여긴 이길 수 있겠다. 심상치 않긴 한데 이거 알리스타, 태불망 알리스타가 좀 앞라인이 좀 많이 든든해 보여가지고 좀 그랬는데, 아, 이거 할만하네요. 람머스 찍어주고 일단은 그러면은 일단 9연승 했고, 아, 트페가 진짜 나와. 잠깐만. 아니 이게 트페가 나오네? 오케이, 뒷라인에 하나. 밸런스도 좋게 나왔어요. 심지어 트페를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와, 여기도 1.5배 먹었네. <laughs> 빨리 궁즈리얼을 찾아가지고 이 특등사수 이거 4특등사수 바꾸면 그런 식으로 좀 덱을 짜겠습니다. 그냥 특등사수를 트페 주자. 그냥 트페한테 주고 쓸게요. 특등사수. 루난도 이거 공격력 늘려주다 보니까 20 늘려주잖아요. 루난이 BF 소드가 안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공격력을 20으로 올려주는 아이템이라서 어쩌면은 약간 그 루난 같은 거 갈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은. 아, 다 맛이 없네요. reroll 한번 칠게요. 사냥의 전율이 제일 낫겠다. 오케이, 람머스 이성 너무 좋고. 저 이거 그냥 계속 레벨업 칠게요. 그냥 저 그냥 9렙 가서 궁즈리얼 확실하게 찾는다는 마인드로 그냥 레벨업 치겠습니다. 지금 11의 이성을 좀 붙이고 싶긴 한데 이거 2코라서 8레벨에 reroll 쳐도 이거 미친 척 하면은 진짜 죽어라고 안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그냥 안 찾겠습니다. 궁즈리얼 나오면은 아마 루시안 빼고 오무한대 팀으로 궁즈리얼이랑 모르가나 자리에 이즈리얼 넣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평행세계 받으면서 오무한대 팀에 그리고 9레벨에 사미라까지 넣어가지고 5특등사수 받는 거지. 아마 조합은 그런 식으로 끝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거 람머스만 좀 약간 뭐 피들스틱 같은 거 나오면은 람머스를 피들스틱으로 바꿔준다든지 좀 더 튼튼한 녀석으로 그런 느낌? 사미라 이즈리얼 나왔어요. 집어만 놓고 돈 지금 턴마다 계속 나오는 거 이거 레전드야. 너무 좋아. 돈이 턴마다 계속 나오잖아 지금. 자, 여기가 지금 사미라랑 약간 이런 애들이 겹쳤거든요. 일단 여기를 빨리 보내주고, 여기는 탱라인이 너무 부실해가지고 람머스가 뚫리기 전에 여기 탱라인 다 뚫렸죠? 그러면은 뭐 다 죽는 거지. 뭐 특등사수 공격력 그냥 늘어나잖아.
여기 지겠다. 여기 좀 약간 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근데 저도 뭐 어쩔 수 없는 게 지금 제가 9렙 갈라고 지금 엄청 쬐잖아요. 사실 8레벨에 8렙도 아니지 7레벨에 reroll 쳤어야 돼. 당연히 이거 연승 한번 끊어지는 거 맞습니다. 연승을 끊어질 거를 각오를 하고 지금 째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지는 게 맞아요. 한 번 정도는 질 거 각오했었습니다. 오케이, 다음 턴에 9레벨이다. 나이스. 삼성야수 이거 경량급이라서 얘 결투가도 받았나? 경량급이라서 확실히 얘가 이속이 빠르네. 근데 일단 여기 이겨줬고 다음 턴에 일단 9렙 찍으니까 궁즈리얼만 찾으면 됩니다. 일단 루시안 빼고 오무한대 팀 받으면서 이거 얘네 올리면 되거든요. 그러면 5특등 사수까지 된단 말이야. 야, 궁즈리얼 하나만 줘봐라. 야, 레벨업 치고 닐라 3마리가 나왔네요. 안 삽니다. 사미라 올려서 4특등 사수 받아주고 모르가나도 그냥 팔아버릴게요. 아, BF 소드 하나 더 나왔다. 야, 쌍주검 가 그냥. 야, 2코 1성이 진짜 호강한다. 쌍주검이 들어갔어 2코 1성한테. 이거 루난까지 가면은 루난도 공격력 하나 더 올려줘가지고 루난 곡궁 나오면 루난감. 아, 이게 안 뜨네요. 까비. 돈 3원 주네 이제. 가고일 원탱을 쉔한테 주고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무한대팀 밖에. 방파자를 일단은 루시안한테 줄게요. 루시안 어차피 팔 거거든요. 아야, 근데 여기저기서 궁즈리얼 되게 많이 쓴다. 이러면 곤란한데 좀. 이거 몰려있는데. 그렇지. <laughs> 람머스 찍어주고. 그렇지. 죽었다. <laughs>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아, 람머스가 다 잡았어. 궁즈리얼 가지고 방파자 여기 주자. 왜냐면은 초밥집에서 완품템으로 그거 나올 수도 있잖아요. 초밥집에서 완품템으로 주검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잖아. 3주검 5특등 사수에 3주검은 못 참지. 그리고 1.5배에다가 5특등 사수에 3주검이다 들어가시고 그거는 못 참지. 어떻게 참아 그거를. 그쵸? 3주검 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사기주사 있어가지고 잘하면 트페 삼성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트페가 사기주사위 누구한테 박아야지 좋은지 좀 볼게요. 트페는 갱플랭크한테 박는 게 확률이 압도적으로 좋고 그 다음에는 베인, 피오라, 케일? 갱플랭크 하나 찾아보자 그러면. 아쉬운 대로 베인이라도 하나 먹어놓고. 아, 이즈리얼을 엿다 빼야겠다. 이거 지금 복사되는 시비르가 여기 칸이 없어가지고 너무 전진해서 이게 태어나는데요. 나 너무 약하다 지금. 그게 안 붙어가지고 이게 지금 다 일성이잖아요. 이성작이 안 붙어가지고 지금 약한 겁니다. reroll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좀 많이 안 떠가지고. 특등사수가 하나가 더 있는데? 나 특등사수 가서 애쉬를 빼자. 특등사수 가서 애쉬를 뺍시다.
피들 붙었고 일단은 가렌 어모데라도 궁즈리얼 붙었다. 아니 이거 쉔은 왜 안 붙는 거야? 그리고 <laughs> 쉔이 안 뜨네요? 쉔 이거 쉔한테 탱템 다 몰아줬는데 쉔이 안 뜨네? 뭐 그렇게 큰 상관은 없긴 한데 좀 아쉽네요. 아니 그리고 나는 이거 이즈리얼 얘가 왜 속사단인지 모르겠어. 이거 얘는 당연히 평행세계로 궁즈리얼이랑 같이 쓰는 유닛이니까 이거는 특등사수를 얘한테 주는 게 맞지 않았나 싶거든요 저는. 오히려 사미라를 속사단으로 바꾸고 사미라를 트페 뭐 이래. 난 얘가 오히려 속사단에 가깝고 얘를 그 특등사수로 만드는 게 맞지 않았나. 물론 생각해보니까 근데 얘 마법 딜러라서 이즈리얼은 그냥 이즈리얼 스킬 자체도 물리딜로 바꾸고 얘를 좀 바꿔서 얘랑 같이 쓸 수 있게 얘한테 특등사수가 들어가게 바꾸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아니 왜냐면은 이 한 칸이 잡아먹히는 게 너무 잉여 전력이에요. 이게 진짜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궁즈리얼 평행세계 받자고 뭐 속사단 뭐 시너지 전혀 상관도 없는 거 이즈리얼 한 칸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게 너무 약간 잉여 전력이랄까? 지금 모든 오코 유닛들이 전부 다 통계적으로 S tier에 위치해 있는데 궁즈리얼만 혼자 A tier란 말이에요. 오코 중에 제일 안 좋은 이유가 있어. 시너지 설계 자체가 이상하게 돼 있거든. 아, 시비르도 더럽게 안 붙네 이거. 하나만 더 나오면 이거 먹고 이성 띄울라 그러는데 더럽게 안 붙네 진짜. 우르곳을 쓸까? 특등사수 이거 빼고 특등사수 우르곳. 얘가 그래도 공격력 늘어나면 그나마 뭐 좋으니까. 4마리 풀리면 8마리. 야 이거 트페 삼성 절대 안 뜬다. 트페 삼성은 이미 끝났네요. 얘 때문에 끝났어. 얘가 죽기 전까지는 끝났고 일단은. 아니 왜 이렇게 안 떠? <laughs> 아 더럽게 안 뜨네 진짜. 왜 이렇게 안 떠? 딜템이 안 나왔다. 아 갈 게 없는데요 아이템? 딜템이 하나도 안 나와가지고 천사라도 하나 가야 되나? 이기긴 했네. 쉔 드디어 붙었네. 아유 더럽다 더러워 진짜. 얘 죽고 나면은 reroll 쳐도 되겠는데? 우르곳한테 특등사수 줄게요. 야 너가 대천사해라? 확률이나 늘리자 그냥. 이거 보물상자 뽑아야 확률이나 늘립시다 차라리 그냥. 이게 제가 제조합으로 이거 잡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워윅 잡기가. 제조합으로 이거 워윅 못 잡아요. 트페 삼성이 뜨지 않는 한 이거 못 잡습니다. 못 이겨요 얘. <laughs> 이거 답이 없어. 아니 시비르 언제 붙는 거야 그리고 얘. 아 언제 또 시비르. 트페 한 마리 남았어. 아 끈질긴 녀석. 이거 이론상 마지막 트페였거든요 이게. 절대 안 뜹니다 여기 죽기 전까지. 여기가 4마리를 집어놨기 때문에 트페는 일단 절대 안 뜨거든요. 아 내 클로니 여기 만났네. 여기 내 죽여야 되는데 클로니 여기를 만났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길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 일단은 워윅이 여기 있어가지고 피들을 왼쪽으로 옮기긴 했거든요. 왜냐면은 이 시비르를 버릴, 아씨 모데카이저 개세네. 시비르를 버릴 순 없거든. 저 무한대팀 타일이 있어가지고 또 졌네요. 이거 못 잡아 워윅 이거. 여기 내 클론이 잡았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트페 풀릴 수 있습니다. 트페 4마리 풀렸어요. 아, 아니! 사기주사위 쓰지도 않았는데 삼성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그냥 나가라 이 쓰레기야. <laughs> 아, 시비르 저 쓰레기 진짜 어이가 없네. 그냥 무대 하나 주고 쌍주검 이즈리얼로 갈게. 아니 얘 왜 안 떠 저거. 더럽게 안 뜨네 진짜. 거학으로 하나 갑시다. 됐어. 트페 풀템 끝내고. 아니 시비르 저거 9렙까지 오면서 한 마리도 안 뜬 것도 레전드인데, 아니 <laughs> 진짜 진짜 죽어라고 끝까지 안 뜨네. 어이 트페 세다야. 확실히 사코 삼성은 다르죠. 끝났습니다. 그리고 사실 얘가 이성이었어도 이거 시비르한테 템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지 쌍주검 이즈리얼한테 들어가 있었으면 이겼을 수도 있어요. 어? 뜬금없는 피들 삼성각. 근데 이 뭐 트페만 지키면은 되는 게임이라. 사코 삼성이 두 마리잖아 이거 복사돼가지고 무한대 팀으로. 야, 모데카이저 어우 아프다. 야 이거 오케이. 야 이걸 거의 질 뻔해 했는데? <laughs> 아니 워윅 개사기 아니야. <laughs> 시비르 이 쓰레기지. <laughs> 인제 나왔네. <laughs> 도장 피들스틱 가면 딱 좋겠네요. 그쵸? 아씨 진짜. 아 왜 나는 사계주 사이 박으면 쉔만 나와. 저번에도 그랬는데. 아 돌겠네 진짜. 기억이 안 나는데 누구한테. 아 저번에도 궁즈리얼 찾으려고 사계주 사이 박았는데 쉔만 나왔던 것 같은데 그쵸? 그래서 한 턴 만에 5마리 찾고 한 턴 만에 삼성 바로 떴던 것 같은데. 아예 뭐 쉔 미쳤나 이거 진짜. <laughs> 이렇게 들어가시고요. 아 사계주사위 잘 썼네. 막판이었네. 자 그래서 오늘은 1.5배로 이제 시비르가 돈을 그냥 마구마구 복사해버리는, 근데 사실 주인공은 사코삼성 트페였다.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